안녕하세요, 우탱TV입니다. 오늘은 약간 극사실 배틀로얄 생존게임 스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플레이 모드로 들어가서 캐릭터 생성하고요. 나이 20대부터 50대까지 설정할 수 있네요. 50. 한번 자, 나이 40 정도로 하고요. 통통하게. 자, 여기 strength skill 있죠. 라이플, 라이플, melee weapon, 그 다음 handgun, 그 다음 복싱. 오케이. 복싱 이렇게 많이, basic 복싱 basic을 하고 handgun, 그 다음 러닝 basic, 얘를 좀 줄이고 얘를 basic에 맞추고 얘를 medium까지. 이름 attack, create. 40대 약간 통통한 아저씨로 캐릭터 설정했습니다. 일단 애매한 곳에 떨어졌네. 오케이, 여기 작은 돌들. 일단 돌멩이 두 개로 돌칼 하나 만들고요. Stone knife. 일단 나무를 베야 돼. 나무. 벨 수 있는 나무를 좀 찾아보죠. 이거 자르자. 이거 잘라서 나무까지 얻을 수 있겠죠? Wooden spear 만들 수 있죠? Wooden spear 하나 만들어서 무기를 어딨어? 여기 wooden spear 줍고, 그 다음 지금 작은 wooden stick으로 천이 필요한데, 천. 이거 벗으면 이거 못 자르나? 이거 자를 수 있죠? 옷 찢어가지고 천을 만든 다음에, 어차피 티셔츠 저거 있어봤자 inventory 한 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방을 만드는 게 좋아요. 가방. 그래서 crafting. 일단 밧줄 만들고, 밧줄 만들려면 와, 이거 wooden stick 5개나 있어야 되네. 이건 long wooden stick이니까 작은 wooden stick으로 분해하고요.
일단 마을로 가서 좀비랑 부딪히기 전에 기본적인 것들을 좀 만들어가면 편하니까 로프 만들고요. 크래프트로. 그 다음 백, 조그만 가방. 가방 만들려면 천이 하나 더 필요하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바지 찢어, 바지. 오케이. 오케이. 바지 찢었죠? 찢어서 가방 만들고요. 가방 크래프팅으로. 자, 옷은 좀비 하나 잡아서 빼서 입으면 되니까 일단 백팩 하나 만들고, 이 약간 허접하게 생겼지만 그래도 칸이 바지랑 티 했을 때 이제 3칸이었는데 칸이 꽤 되죠. 예, 착용하면 9칸짜리, 일단 9칸짜리 인벤이 생겼고요. 여기다가 지금 만들어 놓은 천들 다 주워놓고, wooden stick도 안 들어가네. 그 다음 돌칼도 픽업하고요. 갑시다. 가장 가까운 집으로, 가장 가까운 민가 쪽으로. 일단 여기 감시탑 올라가 보죠. 여기 총알. 총알 있고요. 총이 있으면 저거 신발. 설마 이런 데까지 좀비가 있진 않겠지? 자, 여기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일단 여기 뭐 산장인가? 아무것도 없어. 없고, 가위, 오, toolbox. Small toolbox 이거 4칸짜리인데, 와, flint and steel. 어디다 쓰는 거지? Flint and steel. 아, 이런 버너나 이런 거 만들 때 쓰는구나. 이거 지금 필요 없으니까. Toolbox는 필요한데. 이거 묶으면 좀 모아서 다닐 수 있죠.
묶어서 놓고, 오케이. 이렇게 놓고, 돌칼은 필요한가 이게 돌칼? 일단 이 천을 하나 버리고, 돌칼, 그 다음에 툴박스 어디 갔어? 툴박스를 4칸짜리를 넣고 다니는 걸로. 툴박스가 있으면 많은 걸 만들 수가 있죠. 지금 덕트테이프랑 메탈 스크랩 있으면 쿠나이 만들 수 있고요. 총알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 음식. 주워갈 게 이렇게 없나? 여기도 서치할 수 있네. 아, 나무 토막. 오케이, 나가고. 삽. 삽이 좋은가? 창보다? 아, 손에 그냥 들고 다닐 수 있네, 아직. 오케이. 천 있는데. 일단, 상자 뒤져보고요. 아, 진짜 아무것도 없네. 이게 삽은 뭐에 써야 되지, 이거? 딴 데로 가야겠다, 딴 데로. 자, 가까운 곳 중에서, 이쪽에 뭐 하나 있네. 일단, 요 작은 집 가고요. 아무것도 없고, 이건 뭐야? 아, 이걸로 바꿀까? 아, 삼지창. 이게 뭐야? 이거 농사일 할 때 쓰는 거 아닌가? 버섯이다, 버섯. 버섯, 버섯. 버섯 아닌가? 먹을 수 있죠, 버섯. 오케이. 뭔지 모르지만 일단 버섯 먹어주고요. 아, 로봇들. 로봇 돌아다니는데 공장이네. 완전. 여기 뭐 아파트 같은 것도 있는데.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들어왔고요. 와, 여기는 뭐 높기만 하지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좀비 하나 꼬드겨서 싸워야 되는데. 아, 좀비 너무 많은데.
옆집을 한번 더 털어보고요. 제발 5점 나와라, 5점. 없네. 아, 모자. 맞다, 맞다, 맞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달려왔고. 한 마리 꼬셨고. 얘 안 때려지나? 안 때려지나? 이걸로 하자. 안 때려지나, 이거? <laughs> 아, 진짜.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아야야야. 때리고, 오케이. 오, 잡았다, 잡았다. 문 닫고. 못 내놔. 오케이, 드디어 옷 생겼죠? 이거랑, 이거랑 뺏어 입고. 쟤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요. 얘 옷이 좀 좋아 보이니까 로보트 나타나기 전에 일단 아, 자켓이 어차피 똑같네. 바지 입을 수 있나? 이거 6칸짜리 바지. 오케이. 이거는 이것도 6칸짜리. 장갑. 이거는 찍고. 아, 이게 약간 일할 때 입는 옷이라서 용량이 많구나. 오케이. 다 죽고 일단 1000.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오, 샷건이네? 오케이. 야, 일로와. 오케이, 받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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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오케이, 잡았고요. 자, 옷이 파일럿 자켓, 블루진. 이거 뭐야? 와이어 1m짜리 와이어, 밴드. 아니, 이거 천 쪼가리. 아, 이거 뭉쳐놓은 건데 자리가 없냐. 아, 페이퍼 버리고 와이어 집어넣고 블루진, 밀리터리 팬츠, 파일럿 자켓, 워크 자켓. 파일럿 자켓을 입으면, 아이고, 4칸짜리네. 이거 훨씬 좋네. 오케이. 자, 여기 좀 뒤질 거 있을 것 같죠? 오, 올라갈 수 있네, 이렇게. 어허. 오케이, 여기 박스들. 이거 뭐야? 뭐 탄창 같은데, 탄창? 탄창을, 아, 이거 천 너무 많으니까 일단 탄창 죽고요. 총이 나오면 좋겠는데, 총. 쓸 수 있는 총. 이것도 탄창. 탄창 뭐 두 개씩이나 필요 없을 것 같고. 오, 총알. 쓸 수 있는 총알이 없나? 아이, 총 하나 버려, 이거. 괜히 무겁기만 해. 오케이. 이거는, 이것도 탄창 같은데. 아, 고무줄 버리고, 탄창 챙기고. 총이 나와야 되는데, 총. 오, 권총. 권총.
얘는 50mm. 요거 M9 탄창, 오케이. 아까 M9 탄창 하나 또 있었는데? 여기 있다. 탄창 두 개 낄 수 있나? 아, 안되네. 그럼 이거 뭐지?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 뭐지? 이렇게 하고, 로봇 가만히 있지 왜? 쓸만한 거, 쓸만한 거. 장갑, 택티컬 글러브. 똑같은 거. 이거는 메탈 스크랩. 총알을 만들고 싶은데. 근데 이것도 담아놓고. 아, 좀비가 왔어. 한 마리인가? 로봇도 온 것 같은데. 이리로 올라갈 수 있나 이렇게? 오케이. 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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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깜짝이야. 오케이, 잡았고요. 일단 문 닫고. 이 새끼 그냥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온다 온다 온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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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뛰어 뛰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오케이, 닫았고요. 위험했죠? 이게 총알, 모자, 하이킹 부츠. 이게 날래나? 이렇게. 아주 그냥 좀비랑 난리가 났네. 쟤는 좀비는, 택티컬 자켓? 이거 겉에 걸칠 수 있나? 이렇게. 아, 아니네. 문 열면 또 좀비 뛰어들어오겠는데, 이거? 오! 이거 안에 입는 셔츠 아닌가? 이렇게. 오케이. 한 칸 늘었다, 한 칸. 스웨터. 오케이. 두 칸 늘었고. 로보트가 오면 자동으로 좀비는 쫓아오나? 저 밖에 <laughs> 이 앞에서 깔짝대고 있는 거 봐, 이거. 이거 때릴 수 있나? 안 때려지나, 이거? 야! <laughs> 야, 야, 야. 오, 맞은 거 같은데? 맞은 거 같은데, 방금? 오케이, 이거 맞은 거 같은데? 아닌가? 불안해. 일단 여기 털고, 아, 저 좀비 또 잡고 가야겠네. 메탈 스크랩 주워놓고, 일단. 이곳은, 오, 도끼. 오케이. 수류탄. 수류탄이? 오케이, 수류탄 주웠고요. 자, 일단 좀비를 때려잡아야겠죠? 쟤 계속 쫓아다닐 테니까. 문은 여기밖에 없네. 아, 이렇게 잘못 들어왔네, 여기 완전. <laughs> 이거, 씨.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나가기가 불편하잖아. 죽었나? 아, 이거 완전 뛰어가야 되는데. 열려! 어디야, 어디야?
돌려서 끊기지마, 끊기지마, 들어가. 왜 자꾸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야, 얘는. 장갑, 다이빙 장갑, 아무것도 없고. 박스 조사해보고요. 오케이. 아, 천 지금 필요 없고. 여기는 완전 먹을 건 없구나. 이제 목도 마른데. 올라가고. 로봇 걸어다니는 소리 계속 나고요. 권총. 권총은 도대체 몇 칸짜리야? 버려보자. 권총, 4칸. 아, 아까 이거 주웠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야, 무기 들고 다니기도 엄청 빡세네. 이렇게 하면 4번. 근데 중요한 건 총알이 없다는 거. 맞는 총알이 하나도 없다는 게 에라죠.
Prisoner, leave this area immediately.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반대쪽으로 가자. 이제 다 다른 곳으로 가자. 다른 곳으로. 여기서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자.
Prisoner, leave this area immediately. Target engaged.
오, 쏜다, 쏜다, 쏜다. 도망.
Prisoner, leave this area immediately.
올라가, 올라가.
Target engaged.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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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야야야. <laughs> 아이, 조심히 나갈걸.